얘들아, 안녕. 우리 오늘도 부활의 환경을 쓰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무한반복, 예수님만 붙드는 거야. 사랑해. 암송 말씀 같이 해보자. 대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 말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구사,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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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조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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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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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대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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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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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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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안녕. 사랑해.